전신마취와 수면마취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둘 다 의식 수준을 낮춰서 자극 오는 거, 뭐 통증이라든지 만지는 거, 이런, 이런 자극에 대한 우리 몸이 알아차리는 인식을 줄여주는 시술을 말합니다. 그 전신마취와 수면마취의 차이는 말이죠. 얼마나 깊이, 어, 인식을 못하게 했는지, 아니면 살짝 인식, 살짝만, 어, 인식을 못하게 했는지, 일부 자극에 대해서만 인식을 못하게 했는지에 따라서 다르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깊게 주무시게 해드리는 게 전신마취고, 그냥 중등도로만 낮춰주는 것을, 의식의 레벨을 낮춰주는 것을 수면마취라고 하죠. 전신마취와 수면마취의 이 경계는 말이죠. 어떤 분들은 그 전신마취하는 경우에 근육 이완제를 써서 스스로 호흡하지 않고 인공적으로 호흡하도록 해주는 그 단계, 일반적으로 그, 그게 이제 완전 전신마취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단계부터 전신마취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기도에다가, 어, 튜브를 넣는 거, 기도에다가 이렇게 튜브를 이렇게 넣거든요. 튜브를 넣는 거, 그거부터 전신마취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이렇게, 어, 우리가 살짝 자게 해주는, 어, 수면마취 그 자체도 사실은 전신마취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General anesthesia 아니면 Sedation, 전신마취와 어, 수면마취의 경계가 사실은 좀 애매한 거라고 딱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대개 수면마취는 한국에서는, 어, 내시경 할 때 많이 쓰고요. 또 피부과 시술, 성형외과 시술 이런 거 받을 때 많이 하죠. 그러니까, 어, 살짝 주무시게 하고 간혹가다 좀 깊게 주무시게 하기도 하죠. 그런데 간혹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몇 년 전에도 그런 문제가 생긴 경우도 있고 심심치 않게 그런 문제가 생기죠. 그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요. 어, 여기, 여기는 콧구멍, 여긴 입. 그래서 뒤쪽으로 공기 통로가 입으로 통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코를 통해서도 들어올 수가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를 이제, 어, 그리고 요 안에 기관이란, 어, 기관이라는, 어, 튜브로, 우리 몸에 있는 튜브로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서 이렇게 살짝 갈래길이 있는 것은 한쪽으로 쭉 직진을 하게 되면 여기는 식도고요. 여기서 살짝 꺾게 되면 공기 통로가 되는 기도가 되는 거죠. 식도와 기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튜브를, 아, 아, 튜브 얘기가 아니구나. 그래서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 좁은 협곡을 통과하게 돼요. 요게 뭐냐면 목젖이에요, 목젖. 아, 목젖인데 이, 이게 이제 많이 막혀 있고 숨 쉴 때마다 이게 덜렁덜렁 거리면 코 고는 거죠. 그게 바로. 또 요게 혀거든요. 어, 혀라는 게 우리는 그냥 혓바닥, 어, 혓바닥 있는 혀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혀는 이 안쪽까지 이렇게 턱 밑에서부터 이 혓바닥까지 굉장히 넓고 상당한, 어, 부피를 가진 근육이거든요. 이 근육이 의식이 없으면 뒤쪽을 이렇게 막게 돼요. 막게 돼, 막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숨을 못 쉬는 거죠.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숨을 못 쉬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사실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이런 경우라도 턱끝을 약간 들어주면은요, 이 부분이 위쪽으로 살짝 올라가면서 에어웨이가 확보가 돼요. 공기 통로가 확보가 돼요. 그런데 너무나 계속 떨어져, 계속 떨어져. 어, 환자분들은 통증 때문에 좀, 어, 깨는 거는 싫어해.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이런 튜브를 이렇게 넣는 게 나을 수가 있어요. 이런 튜브를 넣게 되면은 말이죠. 다 좋은데, 안전하고 다 좋은데, 이 끝이 기도하고 여기 성대거든요. 여기 성대를 좀 자극하겠죠. 그래서 수술 후에 아유, 목이 왜 이렇게 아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 사실은 수면 마취라도 요걸 살짝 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어떤 방법이 나왔냐면요. 최근도 아니지만 꽤 오래됐지만 어, 요런 마스크가 있어요. 이게 산소 마스크 같은 거랑 비슷한데 입에다 하기에는 좀 작다고요. 입에다 하는 건 아니라고요. 입에다 하는 것도 이거랑 비슷한 게 있고, 근데 그거는 더 크죠. 요건 우리가 아까 요 기관하고 목구멍 사이에 요 부분을 후두라고 하죠. 후두. 후두라는 게 머리 뒤통수가 아니라 요 목에서 기도가 들-, 기도, 기관으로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한쪽으로는 식도가 되고 기도와 식도가 갈라지는 이 부분, 이 부분에 요렇게 막아놔요. 요렇게. 지금 요, 요 공기통로 여기 있죠? 여기를 요렇게 딱 막는 거예요. 그리고 여길 통해서 식도는 막아주고 공기통로 기관하고는 연결을 하고 그 주변에 새지 않도록 요렇게 잘, 어, 밀봉을 하고 이 소프트한, 어, 이 고무를 이용해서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기 통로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 안쪽에 있는 이런 성대라든지 기관의 내막을 자극하지 않아서 회복이 빠르죠. 이렇게 이걸 우리가 후두 마스크라고 하고 이걸 기관이라고 하는데, 본격적인 전신 마취를 할 때는 이 기관을 써야 되고요. 수면 마취나 좀 간단하게 할 때, 자극을 줄이고 그럴 때 이런 후두 마스크를 써요. 그래서 어, 이, 당연히 이런 것들은 성형외과 의사는 못해요. 성형외과, 저도 이제 할 수는 있지만, 어, 이걸 솜씨 있고 안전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원장님이 계시죠. 저희 병원에선 두 분이 계셔서 저희가 수술하는 모든 과정을 다 모니터링하고 계시니까 아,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어, 간혹 과거에 수면 마취로만 가슴 수술도 하고 지방흡입도 한다 라고 하는 병원, 그렇게 광고하는 또 그렇게 자랑하는 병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어, 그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광고의 의미가 가슴 수술을 자기는 워낙 잘하니까, 어, 금방 끝나. 그리고, 어, 회복도 빠르니까 구태여 위험한 전신마취 안 해도 되고 수면 마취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는 수면 마취란 이 튜브를, 튜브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겠죠. 근데 사실은 그거 꽤 위험한 거예요. 어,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마취과 선생님이 없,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면은요, 이렇게 턱, 턱이 떨어지면 그걸 누가 케어를 해줘? 어, 성형외과 의사는 아무래도 그거보다는 좀, 어, 마취과 선생님보다는, 어, 마취통증의학 전문의 선생님보다는 그걸 케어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오히려 사실은 이런, 어, 불편하지만 이런 튜브를 쓰는 게 일종의, 왜 우리가 등산 갈 때, 어, 등산 그 암벽 등반하면서, 어, 안전장비 하나도 없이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옳은 일은 아니죠. 대부분의 경우에 문제가 없지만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만에 하나를 대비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좀 더 만약에 이런, 어, 좀 더 깊은 마취를 한다든지 깊은 수면 마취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런 튜브를 항상 쓰는 건 아니고요. 쓸 수도 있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저희 제이제이 성형외과에서는요, 두 분의 마취 통증 의학과 전문의 원장님들이 항상 감시하고 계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겠습니다.